형구형.
잘했어.
네.
형이름 붙자 형구형입니다. 제가 어제 군대 영상을 올렸는데 저는 진짜 아무도 안 볼 줄 알았거든요, 솔직히. 아니지, 그렇게 되면 말이 안 되지. 아무도 안 볼 줄 알면 영상을 만들면 안 되지. 되도록이면 많은 사람이 보려고 뭐 노력을 하긴 해야 되겠지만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말하고 싶은 욕구를 조금 표출하려고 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그렇게 많이 볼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. 왜냐면 이미 썸네일 자체에 아예 군대 이야기라고 박아놨기 때문에. 근데 그래도 어, 백 분 이상이 보시는 거 보고 또 이런 얘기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오늘은 두 가지를 얘기해 보려고 해요. 무슨 얘기냐면 제가 뭐 그래도 인생을 사십 년 넘게 살았는데 그래도 조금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이건 제 자신이 많이 됐던 핑계거든요. 뭐냐면 내 자신의 노력을 백 퍼센트 내보려고 최대한 노력해봐라. 제가 전에 유튜브 영상 중에서 소설가 김영하 씨께서 아마 그 얘기를 했던 게 기억납니다. 알쓸신잡인가? 거기서 얘기한 것 같은데 아, 본인의 노력의 팔십 퍼센트만 항상 낸다. 힘을 아껴둔다. 집에선 쉬고 있고 이제 그게 제가 보기에는 그냥 제 생각인데 약간 좀 천재들의 게으름이라고나 할까요? 음, 저같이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, 그리고 저처럼 혹시 평범하신 분들은 아마 팔십 퍼센트만 해야지 이렇게 하다가는 그냥 진짜 여러분들의 끝장을 못 보고 인생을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 제 머릿속에 이런 생각을 늘 하고 있었어요. 하, 내가 진짜 백 다 하면 끝난다 진짜. 아, 나 근데 백까지는 다 안 하는 거야 라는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그게 백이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최대한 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뿜어내도 나올까 말까인데 여러분들이 그걸 아껴둔다 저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제가 이걸 화력에 많이 비유하거든요. 본인이 예를 들면 화력을 백이라고 생각하지만 아, 나는 한 뭐 지금 팔십만 내고 있는 거고 내가 언제든지 맘만 내면은 백까지 뿜어낼 수 있어 라고 생각하지만 알고 보면 그게 백이었던 경우도 있고 그게 백이 아니라 팔십이라 할지라도 결국에 팔십만 뿜다가 끝나버리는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. 정말 완전히 소진돼 버릴 정도로 내 모든 걸 불태워 본 적이 없다라면 여러분들의 화력은 팔십, 칠십, 육십에서 그치는 겁니다. 그게 답니다. 제가 이렇게 한번 좀 뼈를 때려드리고 싶었고요. 그래서 저도 지금 하루를 쪼개서 살아가고 있고 나름, 어, 이것저것 할 수 있는 것들을 동원해보고 한번 내가 한 팔십만 써야지라는 생각으로 모르겠어요. 저는 살고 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최대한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고 뭐 안 되면 그때는 할 수 없는 거고. 그 다음 두 번째, 이제 옛날에 많이 부모님들이 했던 얘기인데요. 우리 애가 원래 애는 착한데 친구를 잘못 만나서 그 친구를 잘못 만났다라고 말할 때 그 친구가 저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왜냐면 상대방은 또 저를 보고 잘못 만났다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. 보통 사람은 끼리끼리 모이기 때문에 내가 딱히 저 친구를 잘못 만나서 아, 내 인생이 뭔가 이상해지는 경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가 좀 성인으로 다가가면은 인간관계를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 인간관계를 정리한다는 게 친구를 다 연락 끊어버리라는 얘기가 아니라 정말 딱히 도움되지 않고 내가 저 친구에게도 딱히 도움도 주지 못한다라고 하면 특히 요즘 같은 코로나 시국에서 만날 이유가 더더욱 없겠죠. 음, 제가 좀 두서없이 얘기했는데 두 가지가 좀 생각이 나서 말씀드린 거예요. 첫 번째, 여러분들이 내고 있는 화력이 어, 나는 언제라도 백을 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지금 내고 있는 게 백일 수 있다. 그 다음, 친구를 잘못 만났다라고 핑계를 대는 건 사실 그 친구도 나한테 핑계를 댈 가능성이 높다. 뭐 요런 제 짧은 생각들 좀 얘기해 드리도록 할게요. 이건 뭐 제가 절대로 여러분들을 가르치려고 그런 건 아니고 제가 영어 부분에서 공시영어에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되고 가르치는 부분이 있겠지만 인생은 사람들이 사는 그 부분 부분마다 다 어느 정도 가치가 있고 그리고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말하는 거 그냥 한 귀로 듣고 아, 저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구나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합격은 형구형의 형구 형이었습니다.